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도 어, sparkline 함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그러는데, 자, 구글 시트를 한번 자, 만들어 봅시다. 시트 s 점 new 이렇게 하면은 되겠죠. 자, 이백으로 이렇게 할게요. 자, 여기서 어, sparkline, 자, 개수에 따른 자, 막대 모양 변경, 자, 변경, 자, 이름 제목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요게 무슨 의미냐면은, 자, 봅시다. 자, 자, employee, 자, 자, 이렇게 자, 프로세서, 자, stage, 자, stage 이, 자, stage 삼, 자, 어, stage 사. 뭐 어떤 프로세스 어떤 사업이라고 했을 때 요게 employee 뭐 department 이렇게 해봅시다. 자, 여기서 삽입하고 checkbox. 자, 이게 result라고 이렇게 합시다. 어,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에이에이에이라는 파트에서는 이렇게 네 단계 음, 이렇게 프로세스가 있는데 지금 두 단계가 했다 그러면은 여기서 어, 요만큼 어, 사분의 삼을 이렇게 표시하고 이 뭐 빨강으로 한다. 뭐 이렇게 두 단계가 됐을 때는 어떻게 한다? 이렇게 어, 두 단계니까 한 오십 퍼센트 달성한 거죠. 이렇게 했을 때는 파랑을 한다든지 이렇게 어, 모양도 다르게, 아, 길이도 다르게 하고 색깔도 다르게 한다 이거죠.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자, 어, 요 하기 전에 스위치 함수를 한번, 스위치 함수가 어떤 건지, 자, 요거를 한번 봅시다. 자, 에이원이 영일 때는 어떻게 한다? 일일 때는 어떻게 한다? 이거죠. 말 그대로 switching이에요. if보다 훨씬 이렇게 예, 융통성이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자, 요 함수를 이렇게 어, 한번 이제 유심히 보고 result. 자, 그러면 합시다. 자, 네 개일 때는 빨강, red로 하고, 어, 세 개일 때는 뭐로 할까요? 세 개일 때는 뭐 green으로 할까요? Yellow로 할까요? Yellow. 자, 두 개일 때는 뭘로 할까요? 뭐가 있을까요? Green? 어, 모르겠습니다. 하나일 때는 어떻게 할까요? Black. 자, 자, 이런 식으로 합시다. 자, 바로 들어갑시다. 그러면은 자, sparkline, sparkline. 자, 이렇게 되고, 자, 데이터가 이제 두 개가 더 주어야 되겠죠. 두 개가 주어지고, 자, 요거 먼저 요게 각각 여기 true죠. 요 true인데, 자, 카운트, 자, 요렇게 sum 해볼까요? Sum, sum 해가지고 요렇게 선택하면 이가 나올까요? 자, 영이 나오네요. 자, 자, count A 이렇게 해볼까요? Count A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이가 삼이 나온지 사가 나오네요. 자, 이렇게 해도 안 되겠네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 자, count if, 자, 요 범위에서 의, 자, 기준은 true, true의 개수가 몇 개냐 이거죠. 그러면 삼이 나오네요. 자, 이렇게 하면은 true의 개수를 알 수 있겠다 이거네요. 자, 됐고, 자, 요게 일단 하고, 아, sparkline 하고, 자, 데이터가 이 개수가 뭐죠? 어, 자, 첫 번째가 요거죠. 카운트 이거고, 요 개수, 어, 그리고 이제, 어, 사죠. 사. 사 빼기 요렇게 해줘야 되겠죠. 요렇게 해주고, 자, 그 다음에 요서, 자, 요서, 이제 이거는 이제 데이터 이렇게 된 거죠. 여기서 그 다음에, 자, 옵션에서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자, 옵션. 자, 이것도 이런 식으로 해주고, 자, 차트 타입을 어, 바 이렇게 하고, 자, 여기서 어, 그 다음 자, 칼라, 그 다음 칼라 원, 첫 번째 칼라죠. 칼라는 어떻게 해줘야 될까? 자, 여기서 이렇게 해줘야 되죠. 자, 스위치, 스위치 다음에 자, 이게 요게 뭡니까? 자, 일일 때는 자, 블랙. 자, 이일 때는 우리가 어떻게 했죠? 그린. 자, 삼일 때는 뭘로 한다? 삼일 때는 어, 옐로우. 자, 사일 때는 사일 때는 어떻게 될까요? 사일 때는 뭡니까? 사일 때는 자, 레드. 자, 이렇게 한다 이거죠. 자, 이렇게 하고 닫는 거죠. 그리고 자, 그리고 어, 칼라 투, 칼라 투는 어떻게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어, 화이트. 자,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고, 자, 요게 음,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리고 닫기. 자, 이렇게 됐는데 봅시다. 자, 여기서 또 뭐를 해줘야 될까요? 여기서 아, 영일 때는 여기서 아무것도 없을 때는 어떻게 해준다? 자, 영일 때는 자, 영일 때는 어, 영일 때는 자, 영일 때도 화이트 이렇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렇죠? 그리고 어, 이렇게 쭉 내려 볼게요. 자, 됐죠? 자, 두 개일 때 그린 됐죠? 자, 이렇게 한 거예요. 자, 자, 하나일 때는 블랙 됐죠? 자, 두 개일 때는, 자, 세 개일 때는 노랑, 네 개일 때는 레드. 자, 이런 식으로 된 거죠. 자, 이렇게 아, 된 거예요. 자, 요게 요 수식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Formula test 요걸 이렇게 한 거죠. 요거는 아래로 밑으로 내리고, 자, 요게 백오십으로. 요게 자, 설명을 드리면은, 자, 여기서 첫 번째 인수가 요거죠. count if 해가지고 첫 번째 count if 첫 번째 요거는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삼을 이렇게 하겠죠. 삼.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어떻게 해줘야 될까? 여기서 사 빼기 이렇게 했는데, 자, 요거는 지금 우리는 네 개인지 알기 때문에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정확하게 사 빼기 일 하면 안 되고 어떻게 해줄까요? count, count all 해볼까요? count all, count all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그래야 사가 나오겠죠. 자, 확인. 자, 됐네요. 자, 됐죠. 자, 여기서 자, 여기 count. 자, 요 같은 경우는 요게 삼이 나오고 여기서 count A 해가지고 요거는 음, 사, 요거는 삼이니까 일이 되는 거죠. 삼, 일. 삼, 일인데 삼 부분에는 이렇게 삼 부분에는 요게 색깔을 이렇게 달리하고, 자, 두 번째 <clears throat> 데이터는 어떻게 화이트로 해줘야 되죠. 자, 그래서 보면은, 자, 요게 보면은, 자, 요게, 요게, 요거는 됐고, 그 다음 chart type bar하고 칼러 원에서 이렇게 스위치 함수를 이용해 가지고 요 개수가 아, 일일 때는 black 요렇게 해준 거죠. 이일 때는 green, 삼일 때는 yellow, 사일 때는 red. 그리고 요게 아무것도 없을 때 영일 때도 white 이렇게 해줘야 된다 이거죠. 그리고 여기서 칼라 투, 두 번째 요거는 어 이게 안 보여야 되니까 이렇게 어, 화이트로 이렇게 해야 된다 이거죠. 자, 그래서 자, 개수에 따른 어, 막대 모양, 모양 및 모양, 자, 색 변경, 요, 요거, 요게 정확한 답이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작업을 하면 이렇게 이, 요 개수 어떤 뭐 네 단계에서 세 단계가 지금 됐다 이거죠. 요렇게, 이렇게 직관적으로 알 수 있고, 이렇게 색깔도 이렇게 알 수 있다 이거죠. 색깔.
색깔도 이렇게 우리가 눈으로 음, 어, 확인할 수 있다 이거죠. 자, 이렇게 단계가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또 색깔이 바뀌는 거죠. 실무에 많이 사용될 수 있겠죠. 자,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서 우리가 이 요게 중괄호 이게 우리가 배열을 나타내는 이제 literal이죠. 배열을 나타내는 기호인데 배열 요 안에서도 우리가 어, 함수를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함수를 사용해서 우리가 <clears throat> 음, 한 우리가 써먹을 수 있다는 거죠. 이거죠. 어, 이런 음, 뭐라고 할까, 고정관념에 아, 갇혀 있을 필요가 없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쭉쭉 이렇게 해보면은 이게 작동되는지 이 글을 확인하면서 여러분들이 예, 어, 스케일을 이렇게 넓혀 가야 됩니다. 그래야 자기 실력이 느는 거죠. 자, 제가 공유를 시켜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파일 사 번 만들기 이렇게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구글 드라이브 저장하시, 저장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